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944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1년 6월 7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1년 4월 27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신축년 갑오월 병술 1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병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망종이 지난 지 세 번째 날이 되는 것이고요. 먼저 갑신 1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을유 1에 대해서, 오늘은 세 번째 시간 병술 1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일간은 병화라고 하는 것이고요. 솔직히 사주를 볼 때는 일지도 물론 중요하고요. 연지도 중요하고 일지도 중요하지만은 가장 사주 핵심 포인트가 되는 것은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나느냐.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일간과 더불어서 사주를 보는 두 축이 될 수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할 정도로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일간은 병화가 되는 것이고, 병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5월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간 병화라고 하는 일간이 되겠고요. 이 병화라고 하는 것은 화에 해당이 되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또 화라고 하는 것은 천간으로 봤을 때 두 가지가 있게 되는데, 한 가지가 금방 말했던 병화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정화라고 하는 것, 같은 화라고 하는 것인데 병화라고 하는 것은 음양으로 구분했을 때 얘는 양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정화는 이거는 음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는 양화, 정화는 음화가 되겠고, 그 다음에 병화는 천간 10개 중에서 세 번째 천간이 되겠죠. 세 번째 천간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정화는 네 번째 천간이 되는 것이 바로 정화라고 하는 겁니다. 뭐 이 순서라고 하는 것이 뭐 첫 번째 갑목, 두 번째 을목 이런 것들도 따지고 보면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뭐 크게 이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돼 있죠. 목화, 토, 금, 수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갖다가 어떤 사람들은 수화가 아니라 수화, 목, 금, 토 뭐 이런 식으로 순서를 잡아 놓는 분들도 있는데, 요것보다는 이거는 이제 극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수는 화를 극하는 관계, 그 다음에 목은 금을 극하는 관계이고, 그 다음에 토라고 하는 것은 별도죠. 그래서 수화, 목, 금, 토 이렇게 하기도 하고, 수화, 토, 목, 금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수화, 목, 금, 토 이거는 이렇게 천간을 오행을 보는 것은 이거는 상극의 관계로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요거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것은 상생의 개념으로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놓고 보게 되면은 목이라고 하는 것은 화를 생하게 되는 것이고, 또 화라고 하는 것은 토를 생하게 되겠죠. 또 토라고 하는 것은 금을 생하는 것이고, 금이라고 하는 것은 또 수를 생하는 관계죠. 근데 요 목이라고 하는 것을 순서대로 갑을 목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병정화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토니까 무기토가 되는 것이고, 금은 경신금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임계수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임계수. 그래서 순서대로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이렇게 놓고 보는데, 크게 놓고 봤을 때 목화토금수로서 목이라고 하는 것은 화를 생활해 주는 것이고, 화라고 하는 것은 다시 토를 생해 주는 것이고, 토라고 하는 것은 다시 금을 생해 주는 것이고, 또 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수를 생해 준다. 근데 그러면 선생님, 상생의 개념으로 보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상극의 개념으로 놓고 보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물론 이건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거는 명리학은 상극의 개념으로 놓고 보기보다는 상생의 개념으로 놓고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더 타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같은 이치로 봤을 때 명리학에서 화토동궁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또 수토동궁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화토동궁론 내지는 어떤 분들이 화토동법이라고 해요. 화토동법 내지는 또 수토동궁론으로 수토동법이라고 하는데, 저는 수토동법, 화토동법이라는 단어를 제가 쓰질 않기 때문에 이거는 요런 용어가 있다라고 하는 정도만 알려주고 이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화토동궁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화하고 토하고 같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뜻이고, 수토동궁론이라고 하는 것은 수하고 토하고 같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개념인데, 마찬가지로 목화토금수나 수화목금토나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얘네는 상생의 개념이지만 얘는 상극의 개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화토동궁론은 화하고 토는 뭐예요? 화생토의 관계니까 화토동궁론은 상생의 개념이다라고 하면, 수토동궁론은 토가 수를 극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극의 개념으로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는데, 명리학은 상극보다 상생을 더 중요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리학에서는 수토동궁론보다는 화토동궁론을 취용하고, 수토동궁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풍수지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할 때는 수토동궁론을 취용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 그 학문 중에서 저기 기문둔갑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이제 화토동궁으로 볼 것이냐, 뭐 수토동궁으로 볼 것이냐, 이제 견해가 좀 달라지는데, 이렇게 풍수지리 같은 것 쪽에서는 수토동궁을 쓸 수 있다 하더라도 명리에서는 화토동궁을 취용하게 되고, 또 수화목금토보다는 목화토금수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제 화라고 하는 것, 병화라고 하는 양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화라고 하는 음화가 이렇게 있게 되는데, 병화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화가 되겠죠. 뭐 같은 화가 양화이면 어떻고 음화이면 어떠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양의 기질이라고 하는 것과 또 음의 기질이라고 하는 게 틀리죠. 그래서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남성스럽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여자스럽다, 여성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자스럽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좀 강하고 거칠고 투박하고, 그 다음에 빛이라고 하는 것은 맹렬하고 강렬하고, 그 다음에 아주 뜨겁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음의 기질은 양에 대비되는 개념으로서 음은 양보다는 좀 부드럽고 온유하고 똑같이 뜨겁다 하더라도 병화가 100도라고 하면 정화는 100도 밑에 50도, 60도, 병화가 7000도라고 하면 정화는 5000도, 2000도 이 정도 병화보다는 좀 덜 뜨겁지 않고요. 그 다음에 빛도 병화보다는 그렇게 맹렬하지 않은 그런 화를 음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물상으로 표현할 때는 병화인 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지화, 즉 태양의 비유를 하는 것이고요. 정화는 등촉지광이라고도 하고요. 등촉지광이라고도 하고 등촉지화라고도 하는데, 저는 등촉지광이라기보다는 등촉지화를 쓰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오행에서 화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등촉지광은 빛을 말하는 거죠. 이건 화를 말한다. 음양, 양화냐 음화냐 이걸 놓고 보기 때문에 병화라고 하는 것은 양화로서 태양지화, 정화는 음화로서 등촉지화 이렇게 비유를 하죠. 병화라고 하는 것은 매우 맹렬한 그런 화이고, 병화일간이 매우 강할 때는, 왕할 때는 임수칠사를 치용해서 수보양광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또 정화라고 하는 것도 똑같이 화이기 때문에 정화일간이 왕하게 되면 똑같이 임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보강해 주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은 공통된 이치죠. 왜냐하면 이거는 물상으로 봤을 때 병화일간이 왕에서 임수를 쓰는 것은 태양이 떠 있는데 그 밑에 바다라든가 강이라든가 호수가 있어서 그 빛을 더 강하게 더 돋보이게 만들어준다라고 하면, 정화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달이 떠 있는데 그 밑에 호수가 있거나, 여러분들 좋은 데 나쁜 데도 그런 데 있겠지만은 카페 같은 데 갔을 때 실내 조명은 굉장히 어두운데 거기다 tea light라고 해서 작은 초를 갖다가 약간 물 같은 데 안에다 이렇게 띄워놓는 경우 있죠. 그런 거 이렇게 보면 되게 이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그 빛이 유리하고 그 밑에 물에 반사가 됐다 보면은 그 촛불만 보는 것이 아니라 촛불이 주변에 유리라든가 이런 것을 더 반사를 시켜서 더 불꽃이 더 아름답고 더 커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정화가 임수를 봐서 정화를 갖다가 보강한다라고 하는 개념은 그러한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병정화는 왕했을 때는 임수를 취용하지만은 절대 쓰지 않는 것, 계수는 쓰지 않는다. 물론 이제 병화일간이 왕해서 너무 왕해서 화를 억제시켜주는 경우에는 계수를 쓸 수 있지만, 특히나 이 정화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 가지고는 계수를 쓰는 것을 좀 꺼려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내일 정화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정화라고 하는 것은 등촉지화이기 때문에 계수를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촛불 켜놨는데 비가 오는 것과 같기 때문에 계수를 보는 것을 꺼린다. 병화는 뭐 왕할 때 임수가 없을 때는 계수를 능히 이렇게 쓸 수도 있긴 합니다만, 병화 입장에서는 계수 보는 것보다는 임수를 보는 것이 10배 이상, 100배 이상 좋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월령에 따라서 해자축월에 뭐 신유술월에 이렇게 병화라든가 정화가 태어났을 때는 일간 자체 병정화가 약하기 때문에 이때는 갑목으로서 병화 내지는 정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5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5월이 되겠죠. 5월. 5월이라고 하는 것은 망종이 지나야지만 5월이 4월에서 5월로 넘어오게 되는데, 5월이라고 하는 것은 4, 5미 남방이 되겠죠. 이거는 4월, 5월, 미월까지 이렇게 똑같이 설명을 할 겁니다. 4, 5미 남방은 계절로는 여름이 되겠고, 4월은 제가 초여름, 초하라고 했지만 5월은 중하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가장 양의 기운이 강할 때가 바로 5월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5월은 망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절기상 하지라고 하는 것도 또 같이 있게 되는데, 어저께도 또 설명했지만은 이 하지라고 하는 때는 양이 가장 극성하면서 음이 시생하는 그런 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지는 동지와 같이, 동지라고 하는 것은 음이 가장 왕할 때, 어떨 때죠? 자월이죠. 자월의 동지, 자월 동지는 음이 가장 약하면서 양이 시생하는 때이고, 하지는 양이 가장 강하면서 음이 발생을 하는 때다라고 하는 것은 5월하고 자월은 이렇게 동지와 하지를 알아두셔야 한다. 또 중요한 건 4, 5, 미월은 모두 뭐예요? 염상지절이라고 하죠. 해자축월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엄동설한이라고 하죠. 그래서 반대 개념입니다. 엄동설한은 겁나게 춥다라고 하는 뜻이고, 염상지절, 염천지절이라고 하는 것은 겁나게 뜨겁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5월이라고 하는 것은 12개월 중에서 가장 뜨거운 그런 계절, 그래서 아주 염천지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어떤 일간이든 4월, 5월, 미월도 마찬가지겠지만 염상절인 한여름에 태어났을 때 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제가 어저께 뭐랬어요? 하천지격, 하천 지명이 된다고 했습니다. 하천지명. 그래서 조금 좋지 못한 극세라고 본다라고 했죠. 그래서 5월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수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필요를 하는데, 임수를 쓸 것이냐 내지는 계수를 쓸 것이냐가 중요하죠. 근데 임수를 쓰는 것이 있고 계수를 쓰는 일간이 따로 있습니다. 임수를 쓰는 일간은 아까 말했던 병화, 정화, 그 다음에 경금, 신금 같은 것이 임수를 쓰는 것이고요. 또 내지는 계수를 쓰는 것이 있는데, 이 계수를 쓰는 것은 갑목, 그 다음에 계수, 그 다음에 계수가 아니죠. 갑목, 을목이죠. 을목. 그 다음에 또 계수를 쓰는 것은 무토라고 하는 것도 임수, 계수를 같이 쓸 수 있고요. 기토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계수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임계수 일간들도 임수를 쓰든 계수를 쓰든 크게 상관은 없지만 화가 너무 왕하게 되면 금이 좀 많이 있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계수는 저는 여기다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특히 5월 같은 경우 임수, 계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맞다. 이 계수를 쓴다라고 하는 것은 생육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생육. 생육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땅이라든가 나무가 옥토가 되어야 좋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쓰는 것이고, 병정화가 임수를 쓰는 것은 보강하는 것으로 쓰기 때문에 계수는 보강을 못하죠. 그래서 병정화는 임수를 쓰고요. 그 다음에 경금과 신금은 임수로서 경금신금을 도세죽이나 도세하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임수를 쓰는 것이지, 계수 가지고는 경신금을 도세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임수 계수는 4월, 5월 같은 경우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수가 증발되려고 할 때 수를 쓰는 거기 때문에 임수가 있어서 능히 화를 억제시켜 주는 것이 좋은데, 임수가 5월일 때는 오중정화하고 임수하고 서로 합을 하려고 하니까 계수가 같이 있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다른 데서 배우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저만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거는 꼭 메모를 해 놓으셨다가 사용해 사주를 볼 때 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5월이라고 하는 이런 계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병화가 5월에 태어날 때는 월령 자체가 화가 가장 왕성한 화왕절이 되죠. 그래서 병화가 5월에 태어났을 때 일간 병화 가장 왕할 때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가 필요합니까? 임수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병화의 빛을 보강도 하겠지만 또 5월에 뜨거운 기후를 갖다가 임수가 있으면 조절, 낮춰주는 그러한 역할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월의 병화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임수가 없다라고 하면 격이 그렇게 좋은 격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경금, 임수라고 하는 것은 5월의 임수라고 하는 것은 약하죠. 4월의 임수라고 하는 것은 절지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5월에 임수는 태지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임수 자체가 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금이라고 하는 경금이 있어서 이렇게 임수를 갖다 생조해 주어야지만 임수가 약하지 않게 수원을 얻어서 병화를 계속 보강할 수 있고, 또 수원이 있어야지만 열기도 억제시켜주고 이 또 열기가 억제되어야지만 금이 녹지 않고 수를 생할 수 있는 그런 순환상생의 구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5월의 병화는 임수경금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또 천간에 투출되어 있으면 더 좋을 것이고, 천간에 투출되지 않다 하더라도 지지로 해수라든가 아니면 신금 같은 것이 있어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사주를 중화시켜 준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 병화일간이 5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라고 했고요. 오화는 양화가 되겠고, 병화는 양화가 되겠고 오화는 음화가 되지만은 병화가 5월에 태어나게 되면 이거는 제왕 에 태어난 것이 되고, 그 다음에 오중정화가 병화한테 양인이 됩니다. 그래서 사주의 격국이라고 하는 것을 놓고 봤을 때 이거는 양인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양인격이 되면 일간 자체가 신황사주가 된다. 그래서 병화가 5월에 태어나게 되면 병화가 너무 치열해지고 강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임수라고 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고요. 또 임수를 갖다가 보좌해줄 재성인 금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명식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병술일주가 되죠. 그래서 일지를 놓고 보게 되면 이렇게 술토를 보게 되는데, 이 술토라고 하는 것은 술토는 건토가 되죠. 건토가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오 옆에 이렇게 술이 있게 되면 원래는 인오술 회국이 돼서 회극이 아니라 인오술 화국을 짜기 때문에 화가 더 왕해진다라고 봅니다. 그죠? 만약에 이것이 술토가 아니라 진토였다라고 하면 진중에 있는 계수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뜨거운 열기를 진토, 습토가 열기를 흡수할 수 있었을 터인데, 이것이 술토가 되다 보니까 열기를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열기를 더 가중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국세가 됩니다. 반대로 축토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습토가 되죠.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이기 때문에 오술 합해서 열기가 가장 치열하다 한다 하더라도 축중 계수가 있기 때문에 열기를 갖다 흡수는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축중의 계수가 굉장히 약합니다. 이 축중에 있는 계수 가지고는 절대 이 국세를 갖다가 시원하게 조우할 수는 없게 되겠고요. 또 이렇게 신금이 투출하게 되면 축중에 있는 신금이 이렇게 투출한 것인데, 화가 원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못하면 신금이 금방 녹아버릴 수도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도 이거를 갖다가 병신합수가 되기 때문에 수가 생성돼서 화를 억제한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말이 되지 않고요. 떨어져 있으면 오히려 화가 왕하게 되면 금이 녹아버리기 때문에 병신이 합할 수 없다. 또 원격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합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겠고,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5월에 수가 부족하게 되면 화를 생해서 뭐가 된다 그랬습니까?
목분 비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가 있으면 갑목이 살아나겠지만 수가 부족하게 되면은 이 갑목은 재가 돼서 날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인성이 있지만 인성이 비하면 어떻게 돼요? 병화 입장에서는 인성이 어머니인데 어머니한테 어렸을 때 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통변은 할 수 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다 그렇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고요. 오늘의 명식을 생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볼 것인데요. 자, 먼저 무자시를 보죠. 무자시. 무자시가 된다라고 하면 5월에 병화도, 5월은 병화도 왕하지만 무토도 굉장히 왕하죠. 이 병화는 술에도 뿌리를 뒀고 축에도 뿌리를 뒀지만은 중요한 건 이 무토라고 하는 것은 병화를 보게 되면 회귀무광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토가 많아지는 것을 결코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갑목으로서 무토를 제거시켜 줘야 되는데 갑목이 뿌리도 없고요. 수기도 뭐 자추하고 축중계수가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수기가 매우 부족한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무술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토가 더 왕해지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거는 건토이기 때문에 무토, 술토 모두 건토이기 때문에 열기만 가중될 뿐이고, 또 무토, 술토가 병화를 회광할 뿐이고, 또 갑목은 목분비회가 되니까 날아가겠죠. 이거는 결코 좋은 국세가 되지 못할 터인데, 기축시 이렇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 토이지만 이거는 습토가 되죠. 물기를 가지고 있는 토이기 때문에 그나마 열기를 흡수할 수 있다 하더라도 역시나 토가 가중되는 이 국세는 결코 추천드릴 수 있는 생시는 아닌 것으로 보이겠고요. 또 이렇게 되게 되면 5월에 술토 인목까지 보게 되면 이거는 완전한 화국을 짜게 됩니다. 금이 있다 하더라도 금방 녹아버릴 것이고, 축중 계수 하나 가지고 이 국세를 다 어떻게 합니까? 시원하게 조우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반드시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필요한 국세가 되겠고요. 임진시가 된다라고 하면 임수가 투출하기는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진술 상충에서 토가 많아지게 되면 비록 임수가 있다 하더라도 이 임수는 금방 땅에 묻혀버리게 되는 안타까운 현실이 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병신시 이렇게 되게 되면 병화가 다시 투출하게 되면 어떤 분도 이걸 가지고 태양 두 개가 있으면 안 좋다. 이게 태양 두 개가 있어서 안 좋은 게 아니라 5월에 오술 합하고 병화 투출하게 되면 더 열기가 뜨거워져서 안 좋은 것이지 태양이 두 개라서 안 좋은 건 아니고요. 신중에 있는 그나마 임수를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나마 좀 장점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건 원체 화가 너무 왕해진 것이 문제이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해수가 있으면 해중 임수를 쓸 수가 있겠고요. 갑목이 해에 뿌리를 둘 수 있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와 같은 경우에는 뭐 병신시, 기해시 정도 외에는 제가 봤을 때는 쓸 수 있는 생시는 크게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병신 기해시가 완전 좋으냐? 아닙니다. 병신시라든 기해시가 간다 하더라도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썩 중화가 잘 이루어진 사주로 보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